우리가 신앙생활을 여정으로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믿는 그 신앙의 믿음의 여정 가운데서 순수한 믿음, 그리고 때로는 그 상황과 현실이라는 사이에서 때로 갈등하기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봤을 때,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 성경적 지식으로 봤을 때 분명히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것들 가운데 아무것도 아닌 문제들이라는 것들이 잘 알고 있지만 막상 현실적으로 뭔가 문제들이 다가오거나 닥쳐오게가 되면 그것들 가운데서 마치 그렇게 바람이 세게 불었을 때 내가 눈을 똑바로 뜰 수 없듯이 그 상황을 제대로 잘 직면하고 서 있기가 여간 힘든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어, 믿음의 사람들이 늘 느끼고 있는 이런 내적인 갈등들이 비단 현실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성경 가운데서도 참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럴 때마다 떠오르는 인물이 저에게는 모세인 것 같아요. 어, 모세의 이야기를 너무나 잘 알고 있고 그를 콜링했을 때의 상황들을 잘 알고 계시니 뭐 굳이 그 상황들을 설명하지 않겠지만, 제가 모세였으면 아마 가장 힘들었던 것들 중에 하나가 이제 뭐 말이 아둔한 것도 나의 능력이 과연 하나님께서 불렀을 때 잘할 수 있을까에 대한 두려움도 있겠지만, 일단 살인자였잖아요. 살인자였고 다시 그 땅 가운데 간다 하더라도 그 사람들이 나를 따르고 올까에 대한, 사람들이 나를 동조하지 않을 거라는 그 두려움이 아마 더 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있는 것이 확실하긴 하지만 상황적인 어려움들을 내가 굳이 찾아내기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 비단 이것은 더, 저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많은 성경에 있는 인물들, 그리고 우리 신앙인들에게도 분명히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지만, 창조주 하나님이시지만 그 하나님이 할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런데 할 수 있어요 하나님, 그런데 나한테 이런 것들 때문에 못해요 라고 이야기하는 핑계가 되기도 합니다. 또한 음, 그 열두 명의 정탐꾼 이야기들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같은 상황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갈렙과 여호수아가 속힌 열두 명의 사람들은 그대로 우리의 밥입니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어떤 사람의 눈에는 우리는 메뚜기입니다 라고 보는 그 눈의 차이는 어, 믿음의 눈의 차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해서 어, 여호수아와 갈렙 이 무리들에게, 어, 모세에게, 그래서 이 백성들은 우리를 지금 네가 죽게 하려는 것이구나, 차라리 우리를 어, 다시 그 애굽 땅으로 보내라 라는 그런 불평불만의 말들을 하는 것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과 현실 사이에서의 갈등은 너무나 우리에게 익숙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도 그러한 상황과 비단 다를 거 없을 것 같습니다. 앞서 육 장에서 보면 오병이어의 사건이 오늘 비슷하게 또한 일어나고 있습니다. 팔 장에서도 떡 일곱 개와 두어 마리로, 두어 마리 생선으로 사천 명을 먹이시는 사건이 본문 속에 오늘 있습니다. 여전히 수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따라서 예수님과 함께 하고 있지만 사흘 동안 그들은 너무나 배고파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장소는 또한 광야이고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이들을 먹일 만한 충분한 재정도 음식도 지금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육 장에서 보면 제자들은 이제 이백 데나리온의 돈이 없어서 이들을 먹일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또한 이제 팔 장에서도 이 광야 어디에서 떡을 얻어서 이 사람들을 배불리 먹을 수 있겠느냐라고 하시며 불가능을 사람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보인 반응은, 어, 너무나 나무랄 데 없이 인간계라, 인간계에 살고 있는 사람이라면, 정말 인간이라면 누구나 당연히 던질 수밖에 없는 답변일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인원이 이 사천 명이 장정만 포함된 숫자입니다. 어, 남자만 사천 명이기 때문에 여자들과 아이들, 합리적인 추론을 해봤을 때 지금도 그렇지만 교회 그 성비로 보면 이제 물론 교회의 특징들마다 차이가 있긴 하지만 대부분 여자들이 많잖아요. 그런 것만 봤을 때 분명히 사천 명보다 배가 됐으면 배, 배가 됐지 그보다 못한 숫자는 분명히 아닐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이렇게 지금의 돈으로 환산해 봤을 때 오, 그 대략 도시락 가격을 한 오천 원, 사천 원 정도로만 잡아도 대략 이천만 원 가까이 정도의 그 재정적인 어려움이 여기서 발생하게 됩니다. 이 엄청난 금액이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아마도 있을 리가 정말 만무하겠죠. 그런데 이런 냉혹한 이 현실이라는 상황이라는 이 상황 앞에서 우리가 그 위에 당당히 설 수 있게 되는 것은, 그래서 우리를 서게 할 수 있는 것이 문득 떠오를 때에 기적이라는 거 말고는 달리 떠올릴 수 있는 것이 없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확실히 인도하심을 알 수 있는 그 현상, 하나님이 진짜 존재라고 증거될 수 있는 그런 예수님의 능력이 이 모든 상황과 환경들을 뛰어넘을 수 있는 그 놀랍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좀 더 직접적으로 이야기하면 초월한 그 어떤 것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이 상황 가운데서는 우리는 당연히 바랄 수밖에 없는 상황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 바리새인들처럼 어, 우리 역시도 하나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역시도 하나님께, 예수님께 표적을 구합니다. 뭐 병에 걸리면 의료의 도움이 아니라 기적이랄지 치유가 일어나기를 바라기도 하고, 어, 또한 기업을 운영하는 사람이라면 기업이 운영되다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의 그런 기적의 도움의 손길로 그것들이 회복되기를 바라기도 하고, 물론 이런 마음들이 뭐 딱 양분화돼서 이것은 옳고 그르다라고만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한 마음이 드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 그러한 감정 역시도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들이기 때문에 그 마음 자체가 죄다 아니다를 이야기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이런 바리새인들처럼 기적을 바라기도 하는데, 바리새인들이 주님을 시험하면서 표적을 구하는 것처럼 우리 역시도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라면 기적과 표적을 보여달라고 당당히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십일 절에 바리새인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와서 예수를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거늘. 또한 현실의 상황에서 계산 그런 것들이 너무나 빠르게 계산되어지기 때문에 마치 제자들과도 우리의 모습은 닮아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런데 할 수 없는 것이 너무나 많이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지금 내 상황이 믿음대로 행할 상황이 아니라서 어, 못하기도 하고, 주님이 주신 소망이 무엇인지 정말 우리가 너무나 잘 알지만 현실적으로 어렵다라고 생각될 만한 상황들이 너무나 많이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이 제자들처럼 이백 데나리온이 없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이라고 고백하기도 합니다. 이곳이 광야라서 우리는 불가능합니다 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내 입이 아둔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어낼 수 없습니다. 내가 살인자인데 과연 이들을 인도해낼 수 있을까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본문 사 절입니다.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이까. 하지만 바리새인들과 제자들이 간구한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주님 그 자체가 표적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하신 일, 행하신 사역 하나하나가 모두 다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표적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들 되심에 대한 표적이었던 것이죠. 말씀의 해박한 지식을 붙잡고 폼만 잡고 있는 신앙이 바른 신앙이 아니라 이 땅에 소외되고 아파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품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았다면 주님을 표적으로 아마 볼 수 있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바리새인들도 그리고 제자들도 그 주님 그 자체를 바라보지 못하고 인간적인 표적에 지금 딱 꽂혀 있어서 다른 것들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던 것 같습니다. 제자들 역시도 사천 명을 먹여야 하는 그 상황 가운데 그것에, 그것에만 우리의 눈이 꽂혀 있어서 바라보고 있어서 정말 바라봐야 될 그 시선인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비록 상황은 어렵지만 이 상황 가운데 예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잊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주님은 이 땅에 생명의 떡으로 오셨다라고 요한복음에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목마른 자들에게는 영생하는 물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주님이 모인 무리들을 향해서 불쌍히 여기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 이 절입니다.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생명의 떡이신 주님과 함께 하면서도 어리석고 고집스러웠었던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사람들의 그 어려운 상황들만 바라봤었던 이 제자들은 물질적인 떡이 없음에 관심을 가지고 진짜 우리의 양식이신, 어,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믿음의 여정과 주님의 제자님이 제자 되는 것이 참되신 주님을 보지 못하면서도 가능한 일일까요? 우리가 과연 무엇을 바라봐야 하는가에 대해서, 내가 잘 바라보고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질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을 보지 못하면서도 믿는다라고 우리는 착각할 수도 있고요. 주님을 만나지 못한다면서도 나는 제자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주님은 그것을 제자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아니지만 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바리새인들이 표적을 구하는 것이나 제자들이 현실적인 어려움에 빠져 있는 것이나 모두 믿음의 그 내적인 본질을 보기보다는 본질이 아닌 다른 것들의 정신을 빼앗긴 상황들을 너무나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진짜 만나야 될 것, 진짜 본질이신, 그리고 진짜 봐야 할 그 주님, 진짜 만나야 될 그 주님이 우리의 본질이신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본문에서는 안타깝게도 그것들을 바라보지 못하는 이 제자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의 여정을 살아갈 때, 삶을 살아갈 때 어려움과 답답함 때문에 표적을 구하거나 현실적인 어려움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닫혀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물론 아파 있는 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기적을 구하는 그 마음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내 여러 가지 상황들 가운데서 갑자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다 원상복구시켜 주시길 원하시는 그 마음들이 나쁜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 우리가 진짜 바라보고 우리 마음 가운데 상황이 어떠할지언정 바라보고 평안함을 얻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잘 살펴야 할 것 같습니다.
아팠을 때 기적이 일어나서 내 마음이 평안한 것이 아니라 내 상황이 어려웠는데 이 상황들을 좋게 만들어 주신 이 상황을 바라보면서 평안한 것이 아니라 그냥 설령 기도를 아무리 할지라도 내가 지금 아파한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내가 사업을 하다가 여러 가지 상황들 가운데 어려운 상황이 생겨서 계속 나락으로 떨어지는 한이 있다 하더라도 내 옆에 계신 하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평안할 수 있기를 어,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오늘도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형통할 수 있는 우리 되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에, 하나님을 알기에 표적을 구하기도 합니다. 바리새인들처럼 표적을 구하기도 하고 제자들처럼 표적을 구하기도 하고 이들이 표적을 구하는 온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으나 표적을 구하는 어, 이 눈만 있는 것이 아니라 표적을 보고 싶어하는 눈만이 아니라 이 눈을 돌려서 어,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성령님께 눈 마주침할 수 있는 우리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그 기적 가운데 좋게 바뀌어진 상황 가운데 눈을 바라보며 아, 평안하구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 상황이 어떠할지언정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내 마음이 평안할 수 있는, 하나님을 만남으로 우리가 형통함을 얻을 수 있는 우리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형통할 수 있는 우리 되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